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우리가 연말 되면 그 많은 그 국제 뉴스나 뭐 국내 뉴스도 뭐 10대 뉴스 뭐 이렇게 그 많은 그 한 해를 정리하는 뉴스들이 많은데 우리 강남 노무법인에서도 빅5 5대 뉴스가 있어서 한번 오늘은 그 내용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떤 내용을 우리가 그 강남 노무법인에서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뉴스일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오늘이 2024년 12월 30일입니다. 내일 하루만 지나면은 이제 2025년이 됩니다. 그래서 한 해를 마감하면서 그동안 한 해 동안 있었던 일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많은 뉴스에서 10대 뉴스 아니면 또 뭐 5대 뉴스 이렇게 하는데 우리 강남노무법인도 한번 여러 가지 뉴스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 그거를 장황하게 열거하는 것보다는 한 5대 뉴스로 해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4년에서 강남 노무법인에서 있었던 가장 큰 5가지 뉴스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 앱 개발이고, 두 번째는 책자를 한 3개 정도 출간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강남 노무법인 간판 설치한 거, 그리고 또 동영상을 1000개를 넘어서 1430개를 지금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식구인 그 12기 신대준 노무사하고 또 32기 김민주 노무사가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앱 개발, 첫 번째는 이 앱 개발입니다. 강남 노무법인의 그 사활을 걸고 모든 그 매월 한 번씩 그 새롭게 발주를 하고 또 발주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하고 앱을 비교하게 되면은 완전히 천재개벽이 할 정도로 많이 좋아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든 아이콘이 다 모든 이렇게 구성 그 내용이 버튼이 옛날에는 그 제목에 있는데 지금 아이콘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콘이 지금 큰 카테고리가 27개하고 또 소소히 작은 이제 제목이 한 160개 되는데 그거를 다 이제 그 전체 목차로 해서 이제 그 해당 부분에 갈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또 그 취업규칙 뭐 또 이제 자동 작성, 그리고 또 그 근로감독도 이제 자동 작성, 그러니까 근로감독 체크리스트를 이용해서 그 부분별로 이렇게 세팅하는 이런 부분까지도 올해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앱 개발이 우선 가장 많이 좋아졌다는 거, 또 내년도에도 더 혁신적으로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강남노무법인에서 혁신적으로 한 거는 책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그 노동법 바이블 7 개정판이 실제적으로 다 출간이 됐는데 그 최근에 법이 바뀐 것 때문에 잠시 좀 그거를 숨 고르기를 하고 있는데 금방 출간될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6월 달에 근로감독 매뉴얼이 나와서 이제 그 감독 매뉴얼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판례 500선이 여러 노무사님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우리 김혜성 고문님도 영어로 번역도 하고 해서 지금 다 출판된 상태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그 강남 노무법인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 선릉역 사거리의 어떤 상징물이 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강남 노무법인 간판이 선릉역 사거리 상계리츠센터 건물에 크게 이렇게 저기 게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불이 밝혀져 가지고 낮에는 이렇게 청색, 밤에는 흰색으로 멀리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강남에서 오다가 오다 보면 선릉역 사거리 진입하게 되는데 거기 보면은 제일 첫 번째 있는 대형 간판이 강남 노무법인 간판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나가다가 그 간판이 너무 크고 화려하고 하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네 번째로 저희가 내세우고 좀 그러니까 올해 기억할 만한 내용은 그 동영상입니다. 특히 우리 고문님이 적극적으로 이 동영상을 찍는데 좀 서포트를 해주셔가지고 올해 드디어 1000개를 훨씬 넘었습니다. 지금 현재 보니까 1430개를 찍었는데 아마 내년에는 2000개 이상을 찍을 게 확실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주제에서 다루고 특히 이러한 이번에 무안 공장에서 무안 그 비행기장에서 제주항공이 이제 하는 그런 부분도 곧 이제 제가 중대재해 차원에서 아마 촬영할 예정, 그러니까 동영상으로 찍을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영상을 통해서 우리 그 강남노무법인의 어떤 고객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로 또 이제 삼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다섯 번째는 강남노무법인의 새로운 식구들이 들어와서 좀 더 젊고 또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 12기 노무사인 신대준 노무사입니다. 12기 노무사는 굉장히 오래돼서 저하고 동기인데 20년 전에 합격한 그런 분인데 그동안에 이제 고등학교 선생님 하다가 이렇게 전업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김민주 노무사님도 작년에 이제 합격해가지고 수습도 마쳤는데 올해 강남노무법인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신민희 노무사님은 외국계 기업에서 한 10년 이상 근무했고, 비록 몇 개 노무사는 됐지만은 베테랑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이러한 내용이 그 강남 노무법인에서 가장 특이하게 생각할 수 있는 2024년의 어떤 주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그 제일 첫 번째로 꼽은 게 이제 앱 개발이고, 우리가 이제 동영상도 찍는 데 있어서 계속 매월 업데이트 되는 내용을 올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5대 그 뉴스에는 속하지 않지만, 우리 강남 노무법인이 구글 서치했을 때, Korean Labor Law Firm 했을 때 사실 그 제일 top에 위치한다는 그 사실을 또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거는 그 강남 노무법인에서는 다른 데하고 차별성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편리하게 이런 앱을 무료로 제공해서 모든 정보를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매일 그 PC 앱도 있고 모바일 앱도 있는데 특히 PC 앱 같은 경우는 매일 그 한 700명 정도가 들어와서 그 자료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정한 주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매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많이 알려지고 있는데 아마도 이게 그 앞으로 인사 노무 관리자들은 먼저 우선 그러니까 이 앱을 무조건 다운받아 가지고 이제 그 핸드폰에서 사용해야 되는 앱으로 아마 발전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앱을 다운받는데 이제 그 구글하고 또 연계돼서 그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책자를 말씀하셨는데 책자가 지금 우리 총 15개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이게 몇 년 지나면 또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내용, 뭐 개정판도 업그레이드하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그 출간을 하고 있고 또 출간된 그 책자를 또 우리 그 클라이언트나 또 이 책자를 필요로 하는 분한테 또 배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홍보자로서 매우 유용한 그런 책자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강남노무법인은 기본서라고 해서 이제 그 한국노동법 해설, 지금은 이름이 노동법 바이블이라고 바뀐 노동법 바이블하고 이제 판례 500선 이게 기본서고 또 그 매뉴얼 20개를 목표로 해서 지금 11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또 11개 나온 그런 매뉴얼은 계속 개정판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하고 이제 매뉴얼 이걸 통해서 이제 정봉수 노무사가 계속 그 매주 목요일 날 저녁에 영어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강의를 듣고 있는데, 이런 책자가 계속 개정판이 나오고 또 좋은 정보를 제공해주고 특히 강남노무법인에서 만드는 모든 책자는 영어하고 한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를 이제 앞으로 영어가 이제 반드시 국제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만든 책이 아마 표준이 됐지, 국제 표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목표로 계속 그 재발간, 그리고 이제 아직 부족한 그 9개 매뉴얼을 해서 총 20개 매뉴얼로 이제 넓혀서 이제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이제 또 지금 개정판이 안 나온 부분은 계속 개정판이 나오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책은 특히 소설이 아닌 이상은 2년이 넘으면은 다 옛날 책이 되기 때문에 가능한 그 2년이 되기 전에 개정판을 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강남노무법인이 bilingual 모든 책자나 모든 내용들이 다 그 한글은 기본이고 영어를 그 기본으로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들이 한번 서비스를 받으면 다시 우리한테 후속적으로 서비스를 요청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되게 유용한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앱을 개발하고 이렇게 업데이트하는 내용들이.
네, 맞습니다. 예. 하여튼 이런 bilingual 이거는 이제 시대에 맞춰서 가장 필요한 내용입니다. 사실 저희는 독자적으로 저희가 개발해서 책자를 이렇게 만들고 또 앱도 bilingual이고 홈페이지도 bilingual이고 이런 거는 이제 시대에 맞고 우리나라는 앞으로 발전하려면 외국과 무역을 해야 됩니다. 특히 유럽 같은 나라 중에 스위스라는 게 대표적인 나라입니다. 그 나라 언어만 강조해서는 절대로 성공 못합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나라는 어떤 국민 총생산액의 한 70%가 무역을 통해서 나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반드시 영어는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뭐 영어 없어도 살아가는 문제는 없지만은 좀 더 그 비전을 가지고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법인하고 이렇게 영어하고 한글로 동시에 서비스하는 이런 데하고 제휴를 맺고 같이 발전하면은 더 큰 사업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식구도 또 우리 그 강남 노무법인에 들어오시고 앞으로 2025년에는 더욱 발전되는 강남 노무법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특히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는 거는 강남 노무법인의 그 간판이 저기 선릉역 사거리에 그 상징적으로 이제 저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희 법인의 규모로 봐서는 좀 가분한 그런 간판입니다. 그렇지만은 저희가 그만큼 큰 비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설치한 거고, 앞으로도 10년, 20년 그 이상도 계속 간판을 유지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 노무법인은 여러분들이 발전할 생각이 있으면 강남 노무법인하고 함께 해야지 더 큰 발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